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가 반가, 청월냥입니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 39일차를 진행되는 날입니다. 오늘은 와, 잠깐만요, 좀 확인하고. 됐다. 39일차를 진행되는 날인데 오늘은, 와, 오늘은 특별히 뭐 약간 옮길 애들이 있거든요. 제가 오늘은 이것들 뭐하고 있냐면 지금 이거는 다시마 굽고 있고 이건 돌 굽고 있어요. 왜냐? 에메랄드 얻어서 레벨업 하려고요. 바로 뭐냐? 오늘은 약간 주제는 주민들을 좀 옮기는 거, 그 주민집을 따로 옮기는 걸 할 겁니다, 오늘은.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레벨 100까지 올리는 걸로 회복을 합니다. 진짜 레벨 100 올리는 거 진짜 말도 안 되잖아요, 뭔가. 무슨 메이플도 아니고. <laughs> 뭐 아무튼간에 이 주민들을 데려와야 돼요. 물론 데려가기 위해선 당연히 제가 특별히 여기 제가 준비해놨습니다. 자, 땅에 밑에 있죠, 여기 이거. 제가 왜냐면은 이거는 그냥 하면, 그냥 먼저 미리 준비하려고 먼저 하면은 얘들이 도망가 버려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이렇게 있죠, 지금. 지금 이렇게 땅도 파놨어요, 제가 특별히. 어떻게 이동해야 하는지 이렇게 회로처럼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 없습니다. 어차피 또 메꿀 거예요, 어차피 옮기고 나서. 옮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메꾸고 여기까지 내려가고 여기 쭉쭉쭉 내려가면은 이렇게 상자가 있는 곳이 보이죠? 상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상자가 있잖아요. 여기도 돌도 있고, 이게 주민들마다 거기 인챈트 할 수 있도록 인챈트 그 거래하는 거 모형에 따라 좀 다르게 만들려고요, 오늘은. 약간 채소는 먼저 이쪽 라인은 먼저 농부들이나 뭐 그런 애들 넣지 않을까 싶고, 먼저 하나, 둘, 두 개다, 두 개 정도면 되겠네요. 어차피 팔 거 많이 없으니까 두 개 정도 이렇게 나누고요. 그리고 또 화살 작업 때는 좀 긴 데도 할게요. 왜냐면 이거는 화살 랜덤이라서 나올 때도 안 나올 때도 있어가지고. 그 뭐지, 또 석봉은 또 한 명. 왜냐면 석봉 어차피 이제 돌만 캐도 그냥 파면은 개꿀이어서. 그리고 이제 또 여기다가 일단 먼저 옮기도 할게요. 일단 먼저 이렇게 해두고, 일단 먼저 제가 여기 되어 있잖아요. 여기 파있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주민들 옮기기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제가. 가요. 할 수 있죠?
예, 원래 이게 왜냐면은 이 주민들이 밖에 있어요. 밖에 있는 게 아니라 땅 속에 있어요. 여기 땅 밑에다 지하실에다 넣어놨어요, 제가. 근데 지하실에 넣었는데 올라오게 하면은 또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오래 걸려요, 이거 진짜. 이거 주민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그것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어요, 제발. 근데 땅 속에서 주민이 옮길 때는 이렇게 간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 자, 주민들이 잘 있죠. 그리고 이쪽을 천천히 조져서 여기 이런 식으로 떨어뜨리면 될 것 같아요. 됐다. 이러면 되는데 화살 작업 때는 어디다 넣을까? 한번 화살 작업 때도 여기 옮기 먼저 앞으로 갈게요. 왜냐면 앞에다 둬야 돼, 먼저 어차피. 이 화살 작업 때는 화살마다 또 달라서 나중에는 치유의 그 화살 작업 때 만나거든요. 왜냐면은 그거 있으면 그래도 언데드한테 데미지 줄 수 있어서 굉장히 좋고, 보통의 물약은 creeper나 그랜드 맞추면 되니까요. 크게 문제 될 거 없고, 일단 먼저 이 주민들을 싹 다 옮기시다. 그리고 제가 그 아크에서 뭔가 약간 뭔가 강좌 같은 거 뭐 해볼까 하는데, 뭔가 제가 아는 정보 이용해서 가디언판 만드는 방법이나 그런 건 이미 따로 유튜브에 있는데, 뭐 자동문 만들기나 뭐 그런 것처럼 뭔가 약간 특수한 거? 그런 거 만들 때 말고는 딱히 뭐 야생에서 보여준 적이 많이 없거든요. 근데 야생에서 보지 못했던 것들은, 한번 리뷰하면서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왜냐면은 이거 한번 찍어봐야 뭔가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왜냐면 이제 마인크래프트 리뷰도 이제 해야, 이제 다양한 것도 하고 싶어서 이제 맨날 야생 찍는 거는 보단 새로운 리뷰 같은 거 찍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을까. 뭐 예를 들어 어떤 거는 뭐 모두 리뷰하든지 아니면 뭐 탈출 맵 아니면 맵, 일반 그 건축 맵, 그것들로 한번 해볼까 하는데, 아마 그때까지는 좀 기다린 거여서 그때까지는 아직이어서 성직자도 따로 넣어놔야겠다. 성직자도. 그러면 성직자도 여기다 따로 하고, 성직자도 따로 여기 나눠주고요. 먼저 일단은 먼저 사서는 필요 없을 거예요. 수선이 있으니까. 아, 근데 또 이제 사서 필요할 수 있겠다. 맞다. 그러면 사서도 따로 사서 방도 따로 만들어볼까?
도사자도 한 명만 있어도 되니까, 한 명만. 일단 먼저, 이제 여기다가 벽을 좀 채울게요. 왜냐면 이게 벽이 안 쳐주면요, 이게 좀, 핵 좀, 아직까지는 좀 힘들어서, 나중엔 따로 이거 유리 바꾸거나 그럴 거예요. 유리 나중에. 일단 먼저, 지금 밤이네, 지금. 일단 먼저 얘들 있잖아요. 얘들을 먼저 주의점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태우면 됩니다. 그리고 이 흙들을 캐시고요. 그리고 여기 주의점은 여기 두 칸 이상만 지나갈 수 있는데, 여기 지나간 다음에 여기 넘어갑시다. 여기 주민들이 넘으면 또 이거 두 명 탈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먼저 이렇게 태우면 되거든요. 이게 줄을 묶는 게 없어요. 그 주민들을 줄로 묶어서 하는 게 없어가지고 이 보트를 이용할 수 있어요. 이거는 제가 그 주민대호 때 하는 방법이라고 제가 그때 설명했던 것 같은데, 일단 먼저 주민 한 명도 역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석공도 돼야 하고요. 먼저 여기다가 홍일단은 여기다 횡단을 여기다가 주는데, 아 잠깐만, 이거 뭐 깜짝이야. 씨. 뭔 소리야 갑자기. 아, 꿀벌인가? 꿀벌? 꿀벌 소리 나는 것 같아요, 뭔가. 왜냐면은 이런 소리 나는 건 꿀벌이 제일 많이 하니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지 마. 아. <laughs> 야, 잠깐만, 야. 너희 둘 타면 어떡해, 잠깐만. 저 나가면 안 돼, 나가면 안 돼. 너 나가면 안 돼, 너 절대 나가면 안 돼. 아, 사서 들어가면 안 돼. 사서. 아. 고마워. 야, 성재자, 너가. 사서는 바깥에 나와야 돼, 바깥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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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야, 잠깐만. 넌, 아, 야, 너 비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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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돌아가지 마, 돌아가지 마, 돌아가지 마, 돌아가지 마, 돌아가지 마, 돌아가지 마. 도망가지 마, 도망가지 마. <laughs> 아이씨. 야, 야, 너 들어가. 야, 들어가. 아, 야, 도망가지 마! 야, 어디 가는 거야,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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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또 자꾸 이상하게 들려져. 아, 야, 넌 왜 도망냐고. 아, 왜 들어가기 싫어, 무슨 얘가.
와. 여러분, 이렇게 이거 사서 여기 넣어두기 힘듭니다, 진짜 솔직히. 됐다. 후, 넣었다. 오! 아, 근데 또 뭐야, 주민 어디갔어, 주민 한 마리. 한 명 어디갔어, 한 명. 잠깐만. 너 설마 돌아간 거 아니지, 설마? 야, 돌아가면 어떡해. 자, 옮겼습니다, 다들. 와. 와, 진짜 힘들다. 겨우 옮겼습니다, 이걸. 이거까지 막을 정도예요, 진짜. 이건 특히 제일 낫던 애가 누군지 아세요? 얘요, 얘. 얘 진짜 완전, 와, 얘 한번 때리면 하면 이렇게 됐어요. <laughs> 아, 또 다시 거래해야 돼. 호감도 올려야 돼. 뭐, 아무튼 간에 뭐, 이렇게 했고요. 이제 여기 슬슬 메꿔 합시다, 먼저. 일단 먼저, 메꾸기 전에, 여기 있는 아이템들 싹 다 가져갑시다, 먼저. 부쉈다고 뭐, 이거 없어지거나 뭐 그런 게 아니에요. 걱정 마세요. 이거는 어떻게 하면요. 빨리 이거 아이템 가져갑시다. 이거 부쉈다고 애들이 그, 직업을 잃어버리거나 그런 일 전혀 없습니다. 있죠? 이걸 어떻게 하면은, 이 퇴비통을 설치하면 되거든요, 먼저. 퇴비통을 설치하기 위해서는 이런 식으로 해야 돼, 먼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안 그러면 얘가 도망가 버려요. 특히 얘가 도망가요. 제일 먼저 도망가는 일 먼저 잡았습니다, 먼저. 아, 맞다. 빼먹었다, 이거. 왜 돌아가나, 이거. 일단 먼저, 여기 또, 여기, 얘도. 이거는 훈연기. 훈연기에 설치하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건, 훈연기, 또 훈연기 같은 데도 아니겠지, 설마. 얘 사서. 근데 훈연기 하나밖에 없는데, 지금. 지금, 이거 끼는 사람들 봐서는. 그리고 여기서 저 끝에 있는 사서한테는 이거 껴주시면 되거든요. 이거는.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거는 화살 작업대. 화살 작업대 껴야 돼요, 무조건. 이거는 화살 작업대를 껴야지, 이거 정비해주니까요. 여기서 제가 여기 끝까지 이렇게 가서 쭉쭉쭉 가서 이걸 가져가면 되거든. 이것다.
일단 먼저 이것도, 아, 이거 양조기도 있어야죠. 양조기. 양조기는 거기 있는 성직자한테 껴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성직자는 어디더라? 이게 성직자. 이 성직자에다가 이렇게 뭐 이거 빠져나오지 못하고요. 못 나와요. 얘는 못 나오기 때문에 문제 없고요. 얘 아까 떨어뜨린 거 그거 가져와야죠. 이 책, 사서가 쓸만한 책장 같은 거. 독서대 가져와갖고, 아, 톱날도 안 가져갔네, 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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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증마장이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뛰어서. 오케이. 석재 저장기. 이것도 역시 석공한테 주면 되거든. 석공한테 따다다닥 주고 와야 돼, 먼저, 빨리. 자, 석공한테, 석공이 여기다 잤다, 석공. 못 나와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주민들 이렇게 마다 이렇게 집을 마련해 주십니다. 이는. 이제 여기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메꿀 겁니다. 뭐, 메꾸는 거는 간단해요. 자, 이게 메꿨습니다. 이제 이 의상도 이제 나중에 따로 이거 치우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먼저 이제 이걸로 이제 주민 옮기기 이제 끝났고요. 한번 경험치 한번 쌓아볼까 합니다, 한번은. 뭐야. 뭐, 좀비 왜 나와, 갑자기 좀비. 잠깐만요, 좀비, 잠깐만, 잡아볼게요, 잠깐만요. 뭐야, 너 갑자기 왜, 우리 집에 가서 왜 갑자기 왜, 너 뭔데? 뭔데? 그냥 악타, 강타. Creeper. 지금 레벨 이거 지금 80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지금 이거, 이 주민도 옮겨야겠다, 맞다. 이 주민도 옮겨야지, 맞다. 잠깐만요, 이거 지금 밤이어서 지금 옮겨온 순간에 이게 죽을 것 같은데. 얘는 옮기는 방법이 이거 있나? 잠깐만.
와, 잡았습니다. 와, 잡았습니다. 와, 잡는데 진짜 얘 진짜 도망가요. 특히 농부가 제일 도망가. <laughs> 농부는 그냥 툭 하면 다 도망가. 아, 아무튼 이거 부수고요. 이거 부수고 이제 얘도 이제 메꿔버립시다. 이거는. <clears throat> 메꿔야 돼, 메꿔야 돼요. 이것도 어차피 얘는 이렇게 하고, 약간 자연을 돌려보내는 거. 이렇게. 이것도 돌도 역시 이렇게 하고, 얘는 따로 자연 보내야겠다. <laughs> 뭐 아무튼 이런 식으로 했고요. 경험치 엄청, 경험치 올려야 텐데, 잠깐만. 빨리 경험치 빨리 올릴게요. 한번. 이거 레벨 100까지 한번 올리는 거. 그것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이 작업대에다가 이걸 만약에 사게 되면은, 와, 레벨 100 됐다. 와우. 와, 드디어 4차전직 할 수 있네. <laughs> 장난이고요. 아무튼 레벨 100 된데 성공! 와, 역시 지렸다. 한번 레벨 100까지 도전하는 게 참 진짜 쉬운 일 아닐 텐데. 자, 아무튼 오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민집도 이제 옮겼고, 이제 저도 이제 레벨 100까지 하는 것도 이제 목표도 달성했습니다. 오늘은. 다음에는 이제 41차 때는 드디어 엔더 드래곤을 잡으러 갈 겁니다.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갈 때는 아까 그 제가 탔던 그 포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어딘지 잘 모르겠지만요. 일단은 먼저 엔더 드래곤 잡기는 41차 때 뵙도록 하고요. 오늘 마인크래프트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부탁드리고요. 트위치는 팔로우와 알람 설정을 꼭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41차 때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이바이.